혹시 길을 가다가 갑자기 화장실을 가고 싶은 적이 있었어요?
아, 네, 그럼요.
있죠.
네.
화장실을 쉽게 찾는 방법이 있어요.
오,
건물의 계단을 빨리 찾으면 그 근처에 화장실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계단은 사람으로 치면 척추와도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건축에서는 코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음,
그래서 수직 동선의 핵심이 되기도 하고 구조의 핵심이 되기도 해요. 화장실은 물을 쓰는 데잖아요.
네.
물을 쓰는 데는 상수와 하수 그리고 오수가 있어요. 상수는 공급되는 수압이 세기 때문에 수평으로 라인이 길어져도 별 상관이 없어요. 문제는 오수예요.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고 버리는 그 물이 수평 라인으로 길게 오게 되면은 중간에 멈추거나 사고가 날 위험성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런 일을 줄이기 위해서 수평 라인을 최, 최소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게 계단과 엘리베이터 옆쪽으로 갖다 붙이는 거예요. 파이프들을 모아서 묶어주는 파이프 샤프트 같은 게 있어요. 거기로 수직 라인으로 바로 버려주는 거죠.
음,
그래야 화장실에서 사고가 덜 생기는 거예요. 들어갈 때 계단을 그럼 찾기는 쉬운가? 쉬워야 됩니다. 계단을 찾기가 어려우면 그 건물은 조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왜 그런가? 위난 상황, 화재가 났거나 지진이 발생했을 때의 그 위난 상황에서는 계단을 통해서 일 층이나 피난층으로 나가야 될 때 일 층에 도달했을 때 갑자기 환하게 밝은 곳, 그곳으로 바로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계단과 출입구의 관계는 굉장히 명확해야 되는 거예요.
음,
거꾸로 이야기하면 들어올 때 뭐가 보여야 된다?
계단.
계단이 보여야 된다. 지금 보는 이 사진은 엘리베이터가 있죠. 왼쪽, 저, 저 뒤에 계단이 있죠.
네, 네.
계단 왼쪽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 뒤편에 화장실이 있다라고 하는 사인이 붙어 있죠.
아, 네.
이걸 조금 더 쉬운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건 이제 평면 형태를 그 입체로 그린 건데 보면은 계단이 여기 있어요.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는데 그 뒤편 쪽에 화장실이 이렇게 모여 있죠.
음,
그래서 진입할 때 바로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찾으면 그 주변에 화장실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계단이 바로 보이지 않는 건물이 많은데,
그게 이제 벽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바로 보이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아,
코어가 벽으로 이렇게 가려져 있고 그 안쪽에 계단이 있는데 그 뒤가 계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음,
주로 상층부로 올라간 사람들은 바로 엘리베이터를 타기 때문이죠.
네. 이게 분명히 출입구랑 가까이 있을 거야.
그렇죠.
라는 그 생각으로 찾으면 금방 찾을 것 같아요.
예, 출입구하고 거리상으로 가깝지 않더라도 시각적으로 보이는 곳에 계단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죠.
잘 보이거나, 음,
쇼핑센터, 백화점이나 대형 마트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일부러 사람들이 헤매게 만들기 위한 동선으로 계획이 됐기 때문에 코어가 가운데 몰려있는 게 아니고 사각형의 건물이라면 네 귀퉁이로 다 찢어놨어요, 계단을.
네. 음,
이 화장실은 네 구퉁이 중에 한 군데에 있어요.
음,
사분의 일의 확률로 코너를 향해야 돼요.
<laughs>
그러면 거기에 가깝게 있을 수 있죠.
음, 이거 꿀팁이다.
음, 어,
오늘 화장실을 쉽게 찾는 방법 배웠는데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게요.